박대님 옆에 분들 전우십니까?
빨강목 얼룩무늬 바다의 사나이 고비며 불바다. 변호인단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이 탄원서에 들어가 있습니까?
탄원서에는 시민들이 다 들어가 있.
항명이 어이없는 죄를 뒤집어 씌운 거다. 그 부분이 핵심이고요. 우리가 해병대 사령관의 대통령 언급에 대해서 진술하자마자 지금 구속영장이 청구됐고, 군판사들이 상식이 있다면 국민들의 그 눈높이에 맞게 합리적인 판단을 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떨리시죠?
서검사님, 밝혀서 떳떳하게 말씀하세요.
예? 뭐 하시는 거냐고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
도주나 증거인멸 우려가 아니라 입막음 하려고 하는 구속으로밖에 볼 수 없다. 이게 이제 결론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 언론 인터뷰 등을 이제 증거인멸 또는 도주 우려의 사유로 보고 있다고 언론 보도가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민간 법원에서 심리되는 것을 보면 적극적으로 인터뷰에 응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오히려 도주 우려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영장 청구 사유에 방송, 언론 등에 노출하고 인터뷰하는 것 자체를 구속 사유로 삼는 것은 통상적인 사례들에 비춰봤을 때 매우 이례적이에요. 이거는 구속 사유를 만들어내려고 찾은 것 같다라는 느낌밖에 못 갖게 되고요. 지금 상간 모욕 같은 경우에는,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진술서나 이런 부분에 그런 내용들이 기재돼 있다거나 또는 그런 표명을 기자들 앞에서 했다는 건데, 그 경우에 증거는 다 이미 확보된 거 아닙니까? 기자분들 앞에서 얘기한 건 영상으로 촬영돼서 다 남아있는 거고, 조서에 작성한 거는 다 수사기관이 갖고 있는 거잖아요. 도대체 구속사유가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신속하게 구속을 진행하는 것 자체가 저는 상당히 뭔가 정치적 함의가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